안녕하세요. 복싱 매니지먼트 코리아 황현철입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 그 일 라운드의 케이오로 승부가 갈리는 다섯 경기를 묶어서 한 차례 보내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프로복싱의 꽃은 케이오고 그 케이오가 일 라운드에서 터질 때 또 묘한 희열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일 라운드 케이오 승부를 다섯 경기 모아 보내드렸을 때 반응이 어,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많은 복싱 팬님들께서 이런 식으로 어, 여러 경기를 묶어서 좀 보내주면 좋겠다는 의견을 많이 보내주셔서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일 라운드 케이오 승부 파트 투를 준비해봤습니다. 어, 지금 화면에 보이는 하이메 가르사 더블유비씨 슈퍼밴텀급 챔피언이죠. 이 선수가 가지는 이 차 방어전. 하이메 가르사는 네 번의 다운을 교환하면서 더블유비씨 슈퍼밴텀급 챔피언에 오르던 보비 베르나와의 경기를 저희 BoxingM 유튜브 채널에서도 한 차례 보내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웰터급에서 열한 번의 방어를 성공을 하고 무패로 슈퍼 웰터급으로 월장한 펠릭스 트리니다드와 트로이 워터스 간의 슈퍼 웰터급 도전자 결정전, 그리고 야수로 잘 알려져 있는 마빈 헤글러에게도 도전을 했었죠. 우간다의 존 무가비가 역시 일 라운드 케이오로 드디어 세계 챔피언이 되는 경기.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출신의 라이트급 챔피언 퍼넬 휘테커가 더블유비에이, 더블유비씨, 아이비에프 이렇게 삼 개 기구의 통합 챔피언에 오르는 경기. 마지막으로는 플라이급에서 통찬, 통산 스물세 번의 방어 기록을 가지고 있는 퐁삭렉 싱왕차 선수가 첫 세계 챔피언에 오르던 경기까지 다섯 경기를 준비해봤습니다.
Twelve rounds, the title distance for the W B C. In Garza's corner is manager Benny Georgino, trainer John Montez, father of former uh, fine lightweight star John Montez Junior, and Jimmy Montoya is the manager and trainer of Juan Mesa.
소개해드릴 첫 경기는 더블유비씨 슈퍼 밴텀급 타이틀 매치입니다. 케이오 왕이던 윌프레도 고메스가 페더급으로 한 체급 올리면서 공석이 됐던 타이틀을 하이메 가르사 챔피언이 차지를 했고요.
He also is one of the most promising names in boxing, as is Georgino Jimmy Montoya.
어, 지금이 두 번째 방어전입니다.
We're ready to go with round number one.
하얀 트렁크를 입은 선수가 챔피언인 하이메 가르사, 그리고 빨간색 트렁크가 도전자인 후안 키드 메사 선수입니다.
Five foot nine, Mesa, five foot seven, seven. Garza, actually two tall guys for a hundred twenty-two pounds, and the first left hook is landed by Garza to the face of Mesa.
이 두 선수의 그 펀치력은 어마어마하죠. 챔피언 가르사의 전적은 사십 전 사십 승 삼십팔 케이오승 무패를 기록하고 있고요.
Garza in white, Mesa in red. These two Californians traveling all the way across America to settle the title in New York.
도전자인 메사도 만만치 않습니다. 사십육 전 사십일 승 오 패인데 사십일 승 중에 서른세 번의 케이오승이 있습니다.
Garza was born in Santa Cruz and raised in Texas.
정말 그 대단한 펀처들의 그런 경기입니다.
He's an American, and the Mexican Meza now divides his time between his hometown.
Down to Mexicali in Mexico and Los Angeles.
어, 자, 레프트 가르사 챔피언의 레프트가 메사 선수의 그 안면에 얹혔는데 바로 다운을 허용하고 말았어요. 자, 일 라운드가 일 분이 지나기 전에 어, 기선을 제압한 챔피언 하이메 가르사입니다.
Garza with Meza taking another left hand, and now he scores a left.
어, 하지만 어, 도전자의 반격도 상당히 거셉니다.
Early. He's been on the deck four times, always in an early
가르사 챔피언은 챔피언이 될 때 보비 베르나를 이 라운드 케이오에 시켰고 또 일 차 방어전은 펠리페 오르조크를 삼 라운드 케이오 시키면서 어, 계속 그 세계 타이틀 매치에서 초반 케이오 승으로 그 승부를 끝장냈기 때문에 지금도 초반에 잡은 승기를 놓치지 않으려 하고 있습니다.
Tim Meza was so calm when he got knocked down. I was afraid he wasn't gonna get up.
I did too. I had the same thought.
메사는 이번이 두 번째 세계 도전이죠. 팔십이 년 삼월에 윌프레도 고메스에게 도전해서 어, 육 라운드 티케이오패로 도전에 실패를 했고 이번이 두 번째 세계 도전이지만 어, 상당히 터프하고 또 펀치의 파워가 무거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Tim, it's quite a statement hardest puncher in boxing today. But in my opinion, that's out of there with one punch. I don't know too many other fighters that can do that.
자, 가르사도 메사의 그 둔탁한 펀치, 펀치를 의식해서
There's a good solid left jab by
적극적으로 대시를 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He has rallied quite well from the early knockdown.
Good left hook to the body by Meza, Tim.
Garza's making the mistake of falling in with his hands down.
There's another left hook.
어, 지금은 어, 슬립 다운을 어, 주심이
Down. Do they count that or not?
No knockdown.
간주를 했고요.
Johnny Lobianco, the referee from New York.
Tim, the, the big difference that I see so far.
어, 일 라운드 초반부터 정말 무거운 펀치들을 두 선수가 교환하고 있습니다.
Meza is a wide puncher.
오! 자, 도전자의 레프트 한 방이었는데요. 어, 서로 파워가 교차되는 그런 시점에서의 메사의 레프트 카운터가 제대로 챔피언의 안면에 들어갔어요. 아, 경기 끝났습니다. 자, 일 라운드에 선제 다운을 뺏겼지만 어, 역전 다운을 빼앗아내면서 첫 라운드 케이오로 챔피언 타이틀을 획득하는 메사입니다. 다시 보시죠. 이거거든요. 아, 턱이 정말 크게 흔들릴 정도로 충격을 받았고 그 한 방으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Making was coming in with his hands down. And here Meza throws a left hook.
자, 가르사 챔피언의 라이트 가드가 떨어져 있었어요. 공격만을 생각했었습니다. 아, 이렇게 통렬한 케이오로 세계 타이틀을 차지하는 후안키드 메사입니다.
Has never been rocked like that.
ウェルター級のアイビーエフのチャンピオンです。
이번 시합은 아이비에프 웰터급 챔피언 펠릭스 트리니다드 선수가 한 체급 올려서 슈퍼 웰터급, 어, 세계 타이틀 도전자 결정전을 갖는 그런 경기입니다.
相手はダブリュービーシーのジュニアミドルのいちい、こちらトロイ・ウォーターズ、さんじゅうにさいです。テクニックは定評あ ります。強気な ボクサー、トロイ・ウォ ーターズ。
この試合の勝者はですね、ダ ブリュービーシー が指名してテリー・ノリスに挑戦させる んですよね。
하얀색 트렁크를 입은 선수가 아이비에프 웰터급 챔피언 펠릭스 트리니다드, 삼십일 전 전승 이십칠 케이오승을 기록하고 있고요.
はい。あ
세계 타이틀을 열한 번 방어하고 있습니다.
指名挑 戦者決定戦ですからね。
はい。まあ、しかしトロイ・ ウォーターズはもと もといちいなんですけれ ども、この試合やっぱりフェリックス・トリニダード人気者相手ということで、そういった感じになってるんでしょう。
검정색 트렁크를 입은 선수는 호주의 트로이 워터스, 국내 팬들에게도 잘 알려져 있죠. 백인철 선수의 동양 타이틀에 도전하기 위해서 오전일 때, 어, 한국에 와서 백인철 선수를 많이 괴롭혔습니다.
トランクスの色はご覧 の通りです。チャンピオンと出ていま すが、この試合はあ冒頭ノンタイトル戦です。
백인철 선수가 첫 판정승을 거둔, 어, 그런 상대이기도 하고요.
ト リニダードのチャンピオン というのは一つ下のクラス、ウェルター 級のチャンピオンという意味です。
호주 아마추어 국가대표 출신입니다. 현재 삼십일 전 이십칠 승 십구 케이오승 사 패를 기록하고 있는데 백인철 선수와의 패배 이외에는 모두 세계 타이틀 도전에서 얻은 패배입니다.
今まではひゃくよんじゅうななパウンドで戦ってきました が、今日のトリニダードはひゃ くごじゅういちパウンド、ろくじゅうはちてんごキロです。
세 번의 세계 타이틀 도전에서, 어, 모두 패배를 당했고요.
まあ、トロイ・ウォーターズではで すね、もうテリー・ノリスと倒し倒されて、まあ、敗れましたよね。
はい。
その後サイモン・ブラウン
하지만 구십삼 년 시월에는 서울올림픽 금메달리스트였던 로버트 왕길라를 미국에서 육 라운드에 케이오 시키면서, 어, 다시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ダブリュービーシーのジュニアミドル級タイトル挑戦してですね、はい、この時はに対ゼロの判定負 けですね。
左シャープな左です。
상당히 까다로운 복싱을 했던 트로이 워터스.
そのウォー ターズ、試合ははちかげつおよそ半ぶりということになります。一方のトリニダード、ななかげつぶりです。
지금 일 라운드에서도 계속 전진하는 쪽은 트로이 워터스입니다.
トリニダードジュニアミドル進出のこれがだ いいちだん。
트리니다드는 조심스럽게 경기를 운영하고 있고요.
掛け率が出ています。オッズはにじゅう対いちで圧倒的にトリニダード。まあ、ここまで開くかなという気もするんですが、まあ人気の違いという のもありましょう。
트리니다드의 전매 특허인 저 긴 레프트를 허용하지 않기 위해서 워터스는 거리를 좀 좁히고 있는데요.
しかし実力は兼ね備えています、ウォーターズ。
まあよん敗なんですけどね、これまで負けたのはですね、えあの韓国行って白人東洋タイトルに行って負けたの。
はい。
それからジャン・フランコ・ロージー、そえー、でテリー・ノリス、サイモン・ブラウン、
ええ。
자, 트리니다드 조심스럽게
このよにんだけですからね。
まさに強 い相手に負けてますね。
경기를 운영하고 있어요.
はい。
まあ逆に言えば、その大事な試合ばっかり落としているところあるんですね。おう、
어!
おお、ダウンだ、ダウンです。
어, 자, 지금 자, 다운이에요.
左から右方にしたんですか、今。
그 트리니다드의 짧은 레프트에 워터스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左フックが効いて、あとの 右は当たらなくてももう倒れるような、えー、テンプルに当たったんですかね。
그 이후에 라이트가 터졌고요. 자, 어느 정도 데미지가 있는 워터스인데요.
当たりましたね。
さあ、いちラウンドで肩がつくか。左ダウン
어, 확실한 승기를 잡은 트리니다드.
右を打っていきます。いや、ちょっとオープン気味ですが、ボディ
아, 작정하고 맹공을 펼치고 있습니다.
さあ、グローブの上を叩きまくります。
ロールの中。
아, 자, 이번에도 머리 쪽에 레프트를 얻어맞은 워터스가 결국 두 번째 다운을 허용합니다. 자, 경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카운트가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일 라운드 케이오승을 거두면서 슈퍼웰터급의 도전 자격을 갖추게 되는 트리니다드인데요. 자, 순식간에 그 터진 레프트로 찬스를 잡은 트리니다드, 그대로 경기를 끝내버립니다. 한번 보시죠. 이 레프트였거든요. 자, 지금 이 레프트를 허용하면서 워터스의 균형 감각이 무너졌어요. 자, 멋진 케이오승을 기록하는 트리니다드입니다. 이번 경기는 렌느 자코 챔피언과 존 무가비 도전자 간의 더블유비씨 슈퍼웰터급 타이틀 매치입니다.
But I must say, I've always been impressed with uh, Juan Mugabe. Good attitude, taken with both. Disappointing when he lost to Dwayne Thomas for the championship.
황금색 트렁크를 입은 선수가 프랑스의 챔피언 렌느 자코 선수고 하얀색 트렁크가 도전자 존 무가비입니다.
What a punch that caught him in the eye. But they're the only two defeats, both against world champions.
렌느 자코는 전형적인 대기 만성형의 복서죠.
Former European champion, of course, Jacku,
데뷔 이십이 전까지는 십이 승 구 패 일 무 승부, 어, 평범한 복서였지만 팔십육 년 십이월부터 십이 연승 팔 케이오승을 기록하면서 프랑스 타이틀, 유럽 타이틀, 그리고 더블유비씨 세계 타이틀까지 그 빼앗으면서 챔피언이 된 선수입니다.
but being well managed and well promoted by the Okada brothers. So one punch coming in from the Frenchman, this crowd will be on its feet, but he, he just hasn't landed anything yet.
지금은 일 차 방어전이에요. 존 무가비는 잘 아시는 대로 모스크바 올림픽 은메달리스트 출신이죠.
And he's getting all the cheers and the songs, and uh, the U S referee, the great veteran, Arthur McCanty in charge.
마빈 헤글러에게 도전해서 십일 라운드 케이오패를 하고 이어진 경기에서 두안 토마스에게 불의의 삼 회 케이오패를 당하면서 연패를 기록했지만 이후 팔 연속 케이오승을 기록하면서 다시 세계 타이틀 도전을 합니다.
Beat knocking on seventy, amazing referee, very agile.
자, 지금은 첫 라운드고요.
There it is. He shows the command there. And a referee too, Jim Watts, world title. Oh, he's caught him on the side of the jaw.
어.
You
자, 지금은 아도 메칸테 주심이 적극적으로, 어, 다운이 아니라는 그런 그 표현을 하고 있는데, 자, 하지만 렌느자코 선수의 몸이 이상해 보입니다. 아, 지금 제대로 걷고 있지를 못하거든요.
Time out or not. Very difficult for a referee in an opening round.
자, 지금 이 상황에서 주심은 확실히 다운이 아닌 것으로 판명을 했고,
Decide, I think, what's happening here.
아, 지금 렌느자코 선수는 왼쪽 다리에 이상이 생긴 것 같아요.
Take time out there, he's saying to the referee, uh, to the
지금 슬립 다운을 당하면서 다리에 문제가 발생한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He wants to have a look at the leg first before he
자, 지금 돌발 상황이기 때문에 잠시 그 렌느자코 선수에게 휴식 시간을 주고 있는데,
first round of a I don't think he can get off the stool. He's, he's telling ringsiders,
규정에는 정확히 명시가 되지 않은 부분이죠. 사실 low blow에 의한 가격이 아니라면 저렇게 휴식을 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주심의 판단 하에 시간을 주고 있고요. 아, 지금 펀치는 다 빗나갔네요. 그 확실하게 slip down인 것은 맞는데, 자, 다운되면서 레느자코의 왼쪽 무릎이 완전히 꺾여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이상이 생긴 것 같은데, 자, 다시 박스를 시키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정상적으로 스텝을 밟지 못하는 레느자코. 자, 지금은 펀치를 허용하진 않았지만 다운이에요. 자, 주심은 카운트를 하고 있고요. 아, 레느자코는 어떻게든 경기를 속행해보려고 하지만 다리 쪽에 큰 이상이 생겨서 도저히 걸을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무릎이 완전히 꺾여버렸어요. 아, 지금 코너에서 거의 울부짖고 있는 챔피언인데요. 지금 주심도 이 상황을 경기의 감독관과 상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 링에서의 어떤 정당한 그런 그 상황이었고 무가비의 잘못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 경기는 도전자의 케이오가 이제 선언이 될 것 같고요. 그 이전에 챔피언 측의 의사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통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아더 메칸테 주심이 무가비의 손을 올려주고 있고요. 자, 삼십사 전 삼십사 승 삼십사 케이오승 이 패 무가비가 드디어 염원의 세계 타이틀을 획득하게 됩니다. 레느자코로서는 불운한 경우입니다. 이번 경기는 삼 대 기구 라이트급 세계 타이틀 매치 통합전입니다. 검정색 트렁크를 입고 있는 사우스포가 더블유비씨와 아이비에프 라이트급 챔피언 퍼넬 휘테커고요. 빨간색 트렁크가 더블유비에이 라이트급 챔피언 후안 나자리오입니다. 휘테커는 엘에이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죠. 준결승에서 국내 전칠성 선수를 꺾고 결승에 진출한 바 있고요. 첫 도전에서는 호세 루이스 라미레스에게 판정패로 뜻을 이루지 못했지만 그렉 호겐에게 이기면서 아이비에프 타이틀을 땄고 호세 루이스 라미레스와의 재대결에서 더블유비씨 타이틀까지 거머쥐면서 현재 두, 두 기구의 통합 챔피언입니다. 후안 나자리오는 동향의 라이벌이었죠. 에드윈 로자리오에게 첫 도전에서는 졌지만 두 번째 도전에서 팔 라운드 종료 티케이오승을 거두면서 더블유비에이 라이트급 챔피언이 됐어요.
삼 대 기구 통합 타이틀 매치인데 팔십구 년 어, 그 정도의 더블유비오가 창설이 됐고 어, 이 경기가 구십 년도이기 때문에 더블유비오가 존재하기는 했지만 실질적인 그런 그 메이저 기구의 역할을 하지는 못할 때였습니다.
That was a body shot. Beautiful execution of shots to the body by Whitaker.
어, 사실상의 라이트급 그 통일전으로 보, 보면 될 경기고요.
When you hear a guy say his whole body into a punch, Whitaker does just that.
퍼넬 휘테커는 플로이드 메이웨더가 출연하기 전까지 회피 능력과 디펜스 면에서는 정말 세계 최강을 자, 자랑하던 그런 대표적인 그 디펜서형의 복서였습니다. 정말 까다롭고 네 체급을 제패했지만 안타깝게도 작년에 그 유명을 달리했죠. 전성기 시절의 퍼넬 휘테커 선수의 모습입니다. 어우, 지금 보디 좋았어요. 아! 자, body blow를 맞은 나자리오가 공격하려고 하는 타이밍에 휘테커의 레프트 스트레이트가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나자로의, 나자리오의 몸의 무게중심이 앞으로 막 쏠릴 때쯤에 펀치가 들어갔기 때문에 아, 일어나기 어려운 그런 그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Punch, obviously, delayed reaction. Nobody knew the punch
자, 퍼넬 휘테커는 어, 평상시보다 훨씬 그 강렬한 모습으로 타이틀을 땄는데요.
And the whole time, Pernell Whitaker had control.
이 body blow가 좋았죠.
When he worked the body of Nazario, he laid back, a lot of feints, and come with that beautiful overhand left.
여기서 레프트가 터집니다.
It was almost like a delayed reaction. It came so sharp, so quick.
자, 레프트 한 방으로
And here we have another angle. It was a body shot first that led up to that.
삼 대 기구의 라이트급을 통일하는 퍼넬 휘테커.
And Whitaker taking his time, setting his man up, and counter with that overhand left hand. Beautiful shot.
Right on the jaw. You saw Nazario drop his right hand to make it possible to.
나자리의, 나자리오의 몸이 앞으로 쏠릴 때쯤
And again, Jim, devastation of that punch. You see here, once again, when he lands the punch, there's like a delay, and then Nazario goes down.
주먹이 제대로 들어가고 말았어요.
Whitaker got his whole body behind that punch.
자, 이렇게 멋진 모습으로 더블유비에이, 더블유비씨 라이트급 통합 챔피언에 오르는 퍼넬 휘테커입니다.
So now he'll get to wear three belts.
이번 경기는 더블유비씨 플라이급 타이틀 매치입니다.
今ベルが鳴りましたけれども、さあこれが
자, 이 경기의 주심은 한국의 김재봉 심판위원이죠.
よくベルから、そしてゴングが打ち鳴らされました。
어, 현재까지도 더블유비씨 국제심판으로 어, 계시고 구십 년도부터니까 삼십 년째 더블유비씨 국제심판으로 여러 경기의 그 세계 타이틀 매치 주 부심을 맡아왔습니다.
ランキングはち、まあ、下のクラスのランキングを持っている挑戦者であります。チャン ピオンマルコ・ツネカオ、これがにどめの防衛戦。前 回 はさん者さん様引き 分けの防衛でありました。チャンピオンマルコ。
한국권투위원회 사무총장도 역임을 했고 현재는 복싱 매니지먼트 코리아에서도 국제심판으로, 어, 활약을 하고 계십니다.
左から右打ち込んでいきます。常顔が 青、それから赤、白、えー、トリコロールカラーをつけてい ます。まあ右の リングは黄色なんですが、チャンピオンの常 顔、向こう側の選手 がタイです。
자, 색깔이 있는 트렁크를 입은 선수가 챔피언인 필리핀의 말콤 투나카오, 하얀색 트렁크가 도전자인 퐁상렉 싱왕차입니다.
えー、ポンサクテク、左。
これはフィリピンの国旗のカラーなんですね。
두 선수 모두 사우스포고요.
ああ、なるほど。
천구백칠십칠 년생으로 동갑내기, 어, 스물네 살입니다.
国旗のカラーをあしらった トランクスを履いています。チャンピオン常顔。
말콤 투나카오는 태국에서 매드고엔 쓰리코의 쓰리케이 배터리를 상대로 칠 라운드 케이오로 타이틀을 빼앗고 이번이 이 차 방어전입니다. 퐁삭렉 선수는 첫 세계 도전이죠. 어, 퐁삭렉 선수의 연타가 좋습니다. 자, 자, 라이트 훅으로 마무리를 지면서 어, 다시 넘어지는 투나카오인데요. 어, 데미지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만 일어났습니다. 자, 일 라운드부터 승기를 잡은 도전자고요. 자, 퐁삭렉 도전자가 파워풀하게 몰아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투나카오 챔피언도 도망가지 않고 맞받아치면서 아, 지금은 좋은 펀치를 맞췄어요. 아, 자, 다시 라이트로 다운을 빼앗는 도전, 저, 도전자죠. 자, 관중들은 지금 흥분했습니다. 자, 퐁삭렉 싱왕차는 승부를 결정 지으려는 듯 정말 파워풀하게 스피드가 동반된 그런 연타를 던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투나카오가 더 이상 맞불을 놓지 않고 백 스텝을 밟고 있는데요. 일 라운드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 아, 결국 다시 무너지는 투나카오. 자, 김재봉 주심이 시합 속행 불능을 선언하면서 첫 라운드 티케이오로 챔피언이 바뀝니다. 아, 상당히 좋아하는 퐁삭렉 도전자고요. 이제 새 챔피언이 됐죠. 첫 다운 장면인데 라이트로 첫 다운을 뺏어냈어요. 두 번째 다운의 결정타도 라이트였습니다. 왼손잡이지만 양손의 위력이 모두 강한 퐁삭렉이죠. 자, 쉴 새 없는 연타.
그리고 마무리는 또 라이트였습니다.
なんとかなるかなと思いましたけどね。
퐁삭렉 싱왕차는 이후에 어, 두 번의 재임 기간을 통해서
えー、やられましたね、これ。
レフェリーがこれさんど うんぬんじゃなくて、ここで試合決まったということで試合
통산 스물세 번의 방어라는 그런 업적을 남깁니다. 첫 챔피언 시절에는 십칠 차 방어, 그리고 두 번째 재임 기간에는 육 차 방어, 통산 그 백 전에 가까운 전적을 남겼고요.
これ統一ルールですからね、だからさんどめので、これはもう自 動的にノックアウトですね。
자, 일 라운드 케이오 승부 파트 투. 어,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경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
統一ルールと言いながらもフリーノックダウンという形を取ってる
감사합니다.
そうですね。
と見た方がいいんですね。